안녕하세요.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 오늘은요, 젊음과 문화의 중심지, 바로 홍대에 위치한 공유오피스, 슈가맨워크 서울 홍대입구역점의 핵심 정보만 딱 요약해 드릴게요. 여기가 그냥 단순한 사무 공간이 아니라 공간 심리학을 적용해서 이용자의 창의성이랑 생산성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춘 곳이에요. 특히 스타트업이나 크리에이터 분들이라면 주목할 만합니다. 자, 그럼 핵심 포인트 세 가지 바로 시작할게요. 첫째, 개인부터 팀까지 내게 딱 맞는 업무 공간을 제공해요. 개방된 공간에서 자유롭게 일하는 공용석도 있고요. 나만의 고정된 자리가 필요하다면 지정석, 아예 완벽하게 독립된 공간을 원하면 개인룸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프리랜서든 1인 기업이든 소규모 팀이든 누구나 자기 업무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환경을 고를 수 있는 거죠. 둘째, 검증된 규모와 낮은 공실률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슈가맨워크는 서울, 경기, 인천 지역에만 총 51개 지점을 운영하는 정말 큰 규모의 공유오피스 중 하나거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평균 공실률이 3% 미만이라는 거예요. 이건 뭐 입주자 만족도가 그만큼 높다는 뜻이겠죠. 이미 3,000명이 넘는 사업자들이 입주해서 활발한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으니까 자연스러운 네트워킹 기회는 덤이고요. 마지막으로 홍대라는 위치의 장점을 극대화했다는 점입니다. 홍대는 문화, 예술, 트렌드가 다 만나는 곳이잖아요. 바로 그 활기찬 에너지를 업무 환경에 그대로 가져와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정말 이상적인 거점 역할을 하는 거죠. 요약하자면요. 슈가맨워크 홍대점은 심리학을 적용한 맞춤형 공간과 검증된 안정성을 바탕으로 홍대 특유의 창의적인 분위기 속에서 비즈니스를 성장시키기 정말 좋은 선택지입니다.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